액션! 지선미를 사랑하고 풀 뽑기를 좋아하는 바보나라의 바보도사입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인증샷 찍어주세요. 네. 자, 지금 오늘은요, 2018년 6월 9일 아주 날씨 좋은 어느 날 토요일 오후입니다. 이 토요일 오후에 바보나라 주말 농장에 와가지고 이렇게 풀을 뽑고 있습니다. 저만 뽑고 있는 게 아니고요. 저쪽을 비춰봐 주시죠. 자, 김대열님. 자, 김대열님. 저쪽 한번 봐주시고요.
아, 예.
네, 귀가 잘 안 들리네요, 저분. <laughs> 자, 우리 저쪽에는 남궁형님.
네.
반갑습니다. 그리고 행복님.
네.
그리고 저 뒤에 고추밭 메고 있는, 콩밭 메고 있는 홍지영님. 멀리 있어서 더 예뻐 보이네요. <laughs> 최대한 멀리서 찍을수록 여자들은 예뻐 보이죠. 이렇게 바보나라를 사랑하는 분들이 주말도 반납하고 이 먼 거리까지 오셔가지고 이렇게 풀을 뽑고 있습니다. 자, 뭐든지 공부도 때가 있고 사랑도 때가 있고 사과하는 것도 때가 있고 <laughs> 풀 뽑는 것도 때가 있죠. 이렇게 농사를 지면서 농작물이 자라는 것도 보고 또 농작물 자라는 것만 보는 게 아니라 이 풀들도 얼마나 자기가 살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까? 얘네들은 이렇게 뭐 비닐로도 깔아주고 하는데 얘네 풀들은 스스로 독립적으로 아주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. 인간들은 두 가지를 배울 수가 있어요. 농사를 지면서 서로 좋은 환경에서 좋은 열매가 되는 것, 또 자기한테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은 환경에서도 굳건히 굳세게 이겨나가는 것, 그런 것들을 배우는 나라가 바로 바보나라 주말농장입니다. 여러분, 바보나라에 오셔서 같이 농사도 짓고요, 더 재밌는 또 도시에서 할 수 있는 사업, 그 다음에 해외에서 할 수 있는 사업까지 하나하나 우리가 그 터전을 넓혀가자고요. 앞으로 재미가 있어야지 안 늙고요, 재미가 있어야지 돈을 버는 시대가 옵니다. 그 예행 연습을 하고 있는 바보나라로 놀러오세요. 바보나라의 전화번호는 010-4591-7222입니다. 바보나라로 놀러오세요. 짜발!